그 동행하심을 바라며 주님 앞에 나와 이 새벽을 아버지께 올려드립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의 삶의 주인 되셔서 나의 삶의 모든 생각과 마음, 그리고 우리의 입술과 그리고 우리의 손과 발의 움직이는 걸음걸음마다 우리 주님 함께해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슬퍼하게 하지 아니하고 우리 주님을 탄식하게 하지 아니하고 우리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때 우리에게 평화가 오고 우리에게도 한없는 기쁨이 있고, 우리 주님께 영광 올려드릴 때 우리에게 영광이 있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모든 것을 쏟아부을 때 우리 주님은 우리를 향하여 모든 은혜와 축복을 쏟아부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의 모든 목표와 방향이 주께로 향할 수 있도록 오늘도 은혜 내려 주옵시고, 주님, 세상 속에서 빛나는 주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오늘 이 하루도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이 하룻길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병든 자들은 치유하시고 고쳐 주옵시고, 연약하여 낙심하고 절망하는 자들을 아버지 하나님 희망 가운데 소망 가운데로 이끌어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궁핍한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풍성함으로 이끄시는 주님의 은혜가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주의 백성들 어린아이로부터 우리 노년에 이르기까지 모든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우리 주님께서 붙잡아 주실 줄 믿습니다. 함께해 주옵시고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성도들의 삶 속에서는 살아계신 우리 주님을 만나는 기적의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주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를 고백하고 자랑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복된 성도들이 되게 하실 줄을 믿사오며 감사하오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함께 봅니다. 골로새서 4장 5절과 6절 말씀을 함께 봅니다. 이제 우리 다 같이 함께 5절과 6절 말씀 다 같이 함께 보십니다. 외인에게 대해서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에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아멘. 할렐루야. 네, 좋은 아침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조금 아부를 하면 주의 얼굴을 뵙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도 저를 보니까 반갑죠? 그래요. 오늘도 여러분 주 안에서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라고, 오늘도 우리의 입술, 우리의 혀를 잘 통제하고 다스려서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행복을 만드는 것이 무엇인가? 사실 행복을 만드는 것은 물질이 아니라 말이죠, 말. 그래서 불행을 만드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말이에요, 말. 사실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의 인생 속에서 슬픔과 기쁨을 많이 경험하는데, 그 슬픔과 기쁨을 결정짓는 것 가운데 상당한 퍼센티지가 이제 말에서 나와요, 말. 그죠? 말 한마디 때문에 웃고, 말 한마디 때문에 울고, 말 때문에 우리 자녀들을 키울 때에도 말 한마디 때문에 아이가 자신감을 갖고 당당하게 세상을 살아가는가 하면, 말 한마디 때문에 또 아이가 많은 아픔을 겪고 상처를 받기도 하지요. 부부지간에도 그렇고, 뭐 교회 안에서도 그렇고요. 여러분, 세상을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의 언어에 좌우되는 일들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그러면 그만큼 우리의 말이라고 하는 것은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오죽하면 잠언서에서는 사람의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는 게 혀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만큼, 야고보서에서는 우리의 이 혀가 얼마나 우리의 인생 전체를 움직여가는 키와 같다고 얘기를 하고요. 우리의 삶을 전체를 막 불살라 없애버릴 수 있는 무서운 불과 같은 이런 것들이 우리의 혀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작은 불씨 하나가 온 집을 다 태워버리듯 우리의 혀, 이 새치 혀가 우리의 인생을 다 불살라 버릴 수도 있다는 이와 같은 중요성을 강조하기도 해요. 여러분, 같은 사람이라도 악기를 바꾸면 악기에서 다른 연주가 나오듯이 우리가 우리의 혀를 잘 사용하면 여러분 품격이 달라지는 줄로 믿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 언어는 우리의 성품이고 언어는 우리의 품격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언어를 통해서 품이 있고 정말 명품 같은 인생이 되어야죠. 예. 어제는 우리 목사님들 모여서 신년 할애 인사를 나누는 시간들을 가졌어요. 이제 송도를 가는데 차를 횡단보도에 신호등이 걸려서 섰더니 여자분 두 분이 젊은 30대 후반 40대 초반 됐을까, 강아지 한 마리 탁 끌고 횡단보도를 건너가는데 선글라스를 탁 쓰고 명품 옷들을 탁 걸치고 둘이서 뭐 아주 품위 있게 멋지게 걸어가더라고요. 그런 모습을 이렇게 보면서 속으로 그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아무리 우리가 명품을 걸치고 그런다고 해서 여러분 명품 인생 되는 게 아니거든요. 이 현대인들은 거기에 너무 빠져 있어요. 내가 좋은 것 가지고 좋은 것 입고 좋은 것 걸치고 좋은 데서 살면 그러면 내가 굉장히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자부심을 갖고 살죠. 좋은 면도 있어요. 네, 좋은 면도 없지 않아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인생이 빛나는 인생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어떤 때는 참 꼴불견일 때가 너무 많아요. <laughs> 그런 사람들의 얘기를 가만히 들어보면 막 입에서 막 이상한 말이 나오고 그러면 그 품격이 뭐 말할 수 없죠. 너무 정말 부끄럽고 그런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입고 걸치고 우리가 살아가는 사는 곳은 별거 좀 초라할지라도 중요한 것은 참 만나서 한마디 얘기를 나눠보니 아, 품격이 다르네. 품격이 다르네. 말하는 게 다르네. 언어가 다르네. 아, 언어가 다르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임을 믿습니다. 예, 그런 사람들이죠. 천국에 7가지가 언어가 있다고 그래요. 천국에 7가지 언어. 천국의 언어 7가지. 이런 거죠. 미안해요. 괜찮아요. 좋아요. 잘했어요. 훌륭해요. 고마워요. 사랑해요. 이런 언어들. 이런 언어들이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언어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도 살아갈 때 너무 구별되기가 좋아요. 요즘 세상 사람들 보면 입만 열면 욕이에요. 그리고 너무너무 마음이 아픈 게 현수막이에요. 현수막. 그거 왜 그 법 만들었죠? 아, 이 정치인들 큰일이에요.
당신들 위해서는. 그래서 현수막이 걸리기 시작했잖아요. 언제부터. 한번 그 현수막 보세요. 무슨 글 쓰여져 있나. 다 다른 놈들은 죽일 놈들이라는 거예요. 그거밖에 없어요. 끊임없는 비난, 비방. 나 이게 여러분 그게 사회를 얼마나 무섭게 좀먹는지 몰라요. 그리고 다음 세대들에게 참 좋은 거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난 그거 볼 때마다 진짜 마음이 아파요. 그 현수막 없애야 돼요, 그거. 그게 다 언어잖아요, 언어. 말이잖아요, 말. 그래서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험악한 언어 생활을 하고 있는 현대인들 속에서 조금만 말만 잘 통제하고 정말 이 천국의 언어 가지고 세상 속에서 부드럽고 따뜻한 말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확실하게 야, 예수 믿는 사람들 다르다, 이렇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한번 그렇게 한번 해봅시다. 또 제가 이렇게 가만히 보면 어떤 분들은 그냥 가만히 뭐 아무것도 힘도 없고 뭐 그러다가도 꼭 이제 식당 같은 데 가면 종업원들이나 서빙하시는 분들에게 내가 갑이 되거든요. 그럼 꼭 갑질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근데 여러분, 그분들도 굉장히 소중한 분들이시고요. 또 그런 데서 이제 알바를 하시고 또 어디를 가도 그런 분들 가운데에는 사회적으로도 아주 훌륭하셨던 분들이 은퇴하고 나서 그런 데서 알바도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분 함부로 사람을 대하면 안 돼요. 그래서 언어 하나하나가 아름답고 서로를 존중해주는 아름다운 언어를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어야 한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말씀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본문의 말씀이 그 말씀이에요. 외인에 대하여는 이렇게 해라 하고 있잖아요. 여기서 외인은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불신자들이에요. 여러분, 이들은 교회 안에서 완전히 밖으로 벗어난 사람들. 그러니까 교회 안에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거든요. 외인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지혜롭게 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지혜롭게 행하라. 지혜롭게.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들을 대할 때 이 사람들에 대해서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대해야 될까를 항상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 이 사람들에게 지혜롭게 행할까라고 우리가 늘 생각할 줄 알아야 돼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왜냐하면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기 때문에 그렇고, 여러분 이 세상에 파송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 때문이고, 영혼을 구원해야 되기 때문이다. 이런 점들을 우리가 항상 생각하고 살아가야 하는데, 가장 지혜로운 방법이 뭘까요? 외인들에 대하여 지혜롭게 하라. 가장 지혜롭게 외인들을 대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오늘 말씀이 뭐라고 말합니까? 예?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말씀드렸죠? 에베소서에서도 사도 바울이 때가 악하니라 세월을 아끼라 하시면서 성령 충만을 받으라고 말씀하잖아요. 세월을 아끼라는 말은 기회를 사라는 말이에요. 크로노스의 시간 속에서 카이로스의 시간을 만들어내라는 거예요. 그냥 흘러가는 시간, 그 흘러가는 시간을 무의미하게 보내면 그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 흘러가는 시간을 하나님을 위해서 멋진 시간으로 만들어 가라. 우리의 인생에 정말 멋진 시간들로 만들어 가라. 의미 있는 시간으로 만들어라 이 말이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뭔가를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렇게 해서 기회를 사서 내가 만들어 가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굉장히 강조적인 이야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여러분 이 하루를 살아갈 때 세월을 아끼고 기회를 만들어내야 돼. 우리 성도님들은 그냥 시간 속에 나를 맡기지 마세요. 환경 속에 나를 맡기지 마세요. 우리는 창조적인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오늘 여러분 이 시간 기도하러 나왔잖아요. 이것은 우리가 기회를 산 거예요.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사신 거예요. 산다는 말은 구속이라는 말과 같은 의미 단어를 가지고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생명을 바쳐서 우리를 사셨다는 말이잖아요. 그 대속이라는 말과 똑같은 단어예요. 그러니까 기회를 산다는 말은 놀라운 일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목숨과 생명을 바쳐서라도 여러분 이 놀라운 시간들을 사내라 이거예요. 창출해라. 우리가 여러분 단잠을 다 깨우고 단잠을 다 보내고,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이 시간을 산 거 아니에요? 새벽 시간을 산 거예요. 이게 얼마나 고귀한 시간인지 몰라요. 마찬가지라 이 말이에요. 우리가 모든 삶을 살아갈 때 그런 시간을 사내라 이 말이에요. 무엇 하는데? 거기에 이제 4절 말씀이에요. 어떤 말씀이죠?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해야 할 것을 알리라. 대답할 것을 알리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말. 외인들에게 어떻게 말하며 살아야, 무엇을 말하고 살아가야 할 것인가 하는 것. 여러분 이 말 한마디 한마디를 기회를 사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갈 때 세상 사람들에게 지혜롭게 행하시기를 원합니다. 말을 잘 하십시오. 말 한마디 한마디 따뜻하고 부드럽게 잘 하십시오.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는 불신자들도 험한 세상 사느라고 참 힘들게 살아갑니다. 그럴 때마다 따뜻한 말 한마디 여러분 아끼지 마세요. 아끼지 마세요. 그리고 여러분 꼭 어디를 가서 식사를 하더라도 어제 우리 구역장님들과 함께 수림공원 다녀오셨는데 여러분 수림공원 가서 갈비를 먹고 2층은 갈비집인데 누룽지탕 먹으면서 그렇게 하기는 좀 그렇습니다만은 여러분들 2층에서 갈비를 먹거나 그럴 때에도 여러분들 꼭 가면 여러분들에게 서빙하시는 분에게 팁이라도 좀 드리세요. 꼭 챙겨서. 여러분들 그게 왜 그러냐면 기도하고 밥 먹죠. 얘기하는 거 보면 집사님, 권사님, 목사님 그러면서 장로님 그러면서 식사들 하거든요. 다 알아요. 아, 이분들 교회에서 왔구나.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그런 데 가서 식사를 할 때 5,000원, 10,000원 팁 주는 건 아주 기본이에요. 근데 딱 안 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누군지 아세요? 바로 그 사람들이에요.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하는 사람들은 안 줘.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멋있는 사람들이 돼야 돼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아끼지 마세요, 좀. 제가 전도사 때 동창들 모임이 있어 한번 갔더니 저는 충격적이었어요. 그때가 벌써 몇 년, 한 25년, 30년 전이에요. 한 30년도 그렇지. 한 30년 됐겠네요. 아, 저희 친구가 하나 있어요. 화성에서 공장하고 사업하는 친구가 하나 있는데 횟집에, 일식집에 가가지고 했는데, 아, 이 친구가 그때 그 당시도 돈 10,000원인가 얼마씩 해가지고 서빙하시는 분들 팁을 탁탁 주더라고요. 저에게는 그 신문화였어요. 그러니까 충격이었어요. 그런 게 있는 줄도 <laughs> 몰랐어요. 그때 제가 충격을 받았어요. 아, 이렇게 하는구나. 믿지 않는 사람들도. 우리나라에도 나름 이런 팁 문화가 있기는 있구나 하는 걸 깨달았어요. 조금 삼천포로 빠졌지만 여러분 어디를 가서 따뜻한 말 한마디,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항상 이런 아름다운 언어와 이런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기를 축복해요. 그렇게 하는 이유는 다른 것 없어요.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이고요. 그 사랑의 전달자이고요. 여러분, 그리고 우리는 그들의 영혼을 구원해야 될 자들이고요. 그게 전도이기 때문인 거예요.
예, 그들의 마음을 열게 만들고 그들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것이고, 그래서 여러분 복음을 전하고 예수를 전하기 위해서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그런 아름다운 삶이 있어야 되고 아름다운 언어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두 가지를 말씀하셔요. 하나는 은혜 안에 있어라. 그게 오늘 우리가 읽은 4절 6절 말씀이죠. 은혜, 여러분 내 마음속에 항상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면 은혜로운 말이 나와요. 은혜가 식으면 냉랭하고 차갑고 독이 든 말이 나와요. 여러분 항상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축복해요. 또 하나는 뭐냐면 맛을 내라. 소금의 맛을 내듯 하라. 맛을 잃은 소금이 아니고 맛을 내는 소금. 여러분 모든 음식에는 소금이 들어가야 맛있죠? 그렇잖아요? 맞아요. 여러분 우리 성도들의 언어는 맛을 내야 돼요. 정말 성도들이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를 들을 때마다 사람들이 아 맛있다, 아 맛있다. 예. 맛을 내는 소금이 있대요. 우리의 언어들은. 여러분 그렇게 세상 사람들에게 맛을 내는 아름다운 언어들을 통해서 오늘 이 하루도 여러분들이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아름다운 영광이 나타나는 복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저도 오늘 하루 언어에 신경을 쓰고 가장 아름답고 품위 있는 그런 언어들을 생각하면서 한마디 한마디 한번 얘기를 해볼까 싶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멋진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우리 함께 기도의 제목들을 안고 다 같이 함께 주여 삼창 부르짖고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